When it's evergreen, evergreen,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and winter too. When love is evergreen.
축제의 계절 오월입니다. 오월만큼 더 좋은 계절이 어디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꿈과 희망이 넘치는 에버그린 라디오 방송 포시즌 진행을 맡은 박인화.
정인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보고 싶었던 정인수님과 단둘이 앉으니 따뜻한 공기가 스튜디오에 꽉 차는 것 같습니다.
어머나, 정말이요? 감사합니다. 사실 저도 그래요. 계절의 여왕 오월에 좋은 사람과 함께하니 오늘이야말로 제가 여왕이 된 기분이랍니다.
오월의 여왕이라는 말을 들으니 해마다 오월이면 대한민국 최고의 미인을 뽑는 미스코리아 선발대회가 떠오르네요.
맞아요. 그때는 흑백 티비 속에서 수영복 차림의 언니들을 아버지 몰래 곁눈질로 보면서도 얼마나 행복했었던지요. 박인아님도 그러셨나요?
그럼요. 그 당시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인기는 최고였죠. 시청률이 얼마나 높았었는데요. 그런데 정인수님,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미스코리아 대회가 시작되었는지 혹시 아시나요?
글쎄요.
우리나라에서 미인대회가 처음 열린 것은 천구백오십삼 년인데 한 신문사에서 전쟁으로 침체된 분위기도 바꾸고 신문사 홍보도 할 목적으로 대회를 열었다고 해요.
그렇군요. 점점 인기를 끌면서 귤 아가씨, 고추 아가씨 같이 지역마다, 직종마다 이런 미인대회가 생겼다나 봐요.
맞아요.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안티 미스코리아 대회가 생기면서 여성의 몸을 숫자로 표현하고 규격화된 형태로 만드는 일에 반대의 목소리가 높아지기도 했었지요.
네, 저도 기사로 봤던 기억이 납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다 다르듯이 몸도 얼굴도 다른데 어느 순간부터 미의 기준이 엄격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키가 작거나 얼굴이 크거나 뚱뚱하거나 상관없이 우리의 몸은 다 소중한데 말이지요.
아름다움이란 것은 어떠한 가치보다도 더 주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각기 다른 아름다움과 매력이 있으니 이것을 인정하는 세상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내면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라며 음악 두 곡 듣고 오겠습니다. 신중현의 미인, 조수미의 보리밭.
이번 시간은 한낮의 시 산책 시간입니다. 빠르게 지나가는 오월이 아쉽지 않도록 오늘은 오세영님의 오월이라는 시를 준비했습니다.
오월, 오세영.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부신 초록으로 두 눈 머는데, 진한 향기로 숨 막히는데, 마약처럼 황홀하게 타오르는 육신을 붙잡고 나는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아, 살아있는 것도 죄스러운 푸르디 푸른 이 봄날, 그리움에 지친 장미는 끝내 가시를 품었습니다. 먼 하늘가에 서서 당신은 자꾸 손짓을 하고. 이 작품의 작가인 시인 오세영님은 천구백육십팔 년 현대문학 잠 깨는 추상이 추천되어 등단하였습니다. 그의 작품은 모더니즘의 언어의식을 전통사상에 접목시키는 데 주력하며 언어를 극도로 정련, 함축시키는 지적 구사와 서정의 전맥을 시도하고 있다고 하지요. 아, 살아있는 것도 죄스러운 봄날, 그리움에 지친 장미는 끝내 가시를 품었습니다. 이 구절은 내 안에도 위장된 그리움이 장미처럼 품고 있다가 가시가 되는 것은 아닌지 자기 성찰을 하게 만드는 마음에 꼭 닿는 구절이었어요.
네, 제 마음도 그랬어요. 여러분도 좋은 계절에 좋은 시 한 편을 가까운 분들과 나누시면 우리 삶이 더 풍성하지 않을까요? 이선희의 인연 듣고 가겠습니다.
오월은 축제와 기념의 달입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부부의 날, 성년의 날, 부처님 오신 날. 이외에도 민족의 슬픈 역사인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날까지 참으로 많기도 하죠.
네, 그런데 박인아님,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은 잘 알겠는데 부부의 날은 사실 전 조금 생소하네요.
오월 이십일인데 둘이서 하나가 되어 부부의 연을 이룬다는 의미로 이십일일로 정했다고 해요.
어머나, 센스 있고 재미있는 뜻이네요. 둘이서 하나가 되어 이십일이라.
창원의 어느 작은 교회 목사님 부부가 엄마 아빠와 함께 사는 것이 소원이라는 한 어린아이의 인터뷰를 보고 가정의 심각성에 충격을 받고 시작한 운동인데 이천칠 년 오월 이십일일에 세계 최초로 대통령령으로 부부의 날이 제정되었다고 하네요.
아하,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기념일 중 무엇보다 어버이날이 가장 우선될 것 같은데요. 박인하님은 어버이날에 특별히 생각나는 추억이 있으신가요?
그러며 저는 어버이날이면 꽃종이로 친구들과 부모님께 드릴 카네이션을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저도 종이로 카네이션을 만들었었어요.
우리 어머니는 하루 종일 그 꽃을 저고리에 달고 다니시다가 저녁에 떼어 사진틀 밑에 꽂아 놓으셨답니다.
어머, 우리 어머니도 그러셨는데 우리 어머니는 그 이듬해 어버이날에야 꽃을 떼어냈으니까요. 종이 카네이션 한 송이로도 감동을 하셨으니 정말로 가난했지만 순수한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카네이션도 시대에 따라 많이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종이꽃에서 생화로, 생화에서 화분으로 변하더니 요즘은 카네이션 모양의 빨간 브로치를 달아주더라니까요. <laughs>
저도 이번 어버이날에는 손주 녀석들이 고사리 손으로 만든 카네이션을 받았는데 참 감개가 무량했어요. 어버이날 얘기를 잠깐 했더니 한없이 사랑을 베풀어 주신 부모님이 생각이 나네요.
따뜻하고 좋은 부모도 있었지만 아마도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겁니다. 사람들마다 부모님에 대한 추억과 생각이 다를 수 있겠죠? 부모가 되어야 부모 마음을 이해하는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참 부모의 마음으로 자녀들과 젊은 세대를 보듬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 한 곡으로 위로받고 오겠습니다. 인순이의 아버지.
이번 시간은 덕양노인복지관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덕양 소식 시간입니다. 첫 번째, 오월 이십이일 화요일은 부처님 오신 날로 복지관이 휴관합니다. 이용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십 분에 듣고 싶은 인문학이 진행됩니다. 이번 강의는 나이 드는데도 예의가 필요하다의 저자 고광해 작가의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듣고 싶은 인문학 강좌는 모두에게 열려있는 공개 강좌이오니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년 하반기 한살매 프로그램 신, 수강 신청이 유월 사일에서 오일 이틀 동안 이 층 큰 마당에서 진행됩니다. 작년과 다르게 월요일과 화요일에 실시되오니 일정을 잘 확인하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복지관 내부 홍보지 및 수강 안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덕양 소식이었습니다. 머라이어 캐리의 Without You 들으셨습니다. 이번 시간은 건강 소식 시간입니다. 오늘은 생동하는 계절 오월에 몸에 좋은 제철 봄나물 가운데서 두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가 뭐래도 봄나물의 제왕은 두릅이라 생각하는데요. 두릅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아유, 이름만 들어도 그 맛과 향 때문에 입안에 침이 가득 고이네요.
두릅에는 땅두릅과 나무두릅이 있는데요.
아, 두릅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었네요.
네, 땅두릅은 사월과 오월 중에 땅을 파서 새순을 잘라내는 것이고, 나무두릅은 나무에 달린 새순을 말하는데, 두릅에는 단백질이 많고 지방, 섬유질, 칼슘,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씨와 사포닌 등이 들어있어 혈당을 낮추어 당뇨병, 위장병에 특히 효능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또 다른 제철 나물 한 가지 더 소개해 주시겠어요?
두 번째 소개할 음식은 달래입니다. 몸이 나른하고 입맛이 떨어지는 봄날에 달래의 매운맛과 쌉쌀한 맛은 입맛을 돋우는 보약 같은 식품이지요. 입에 쓰면 약이 된다고 어른들은 말씀하시더라고요.
입에 쓰면 약이 된다는 말은 제가 어릴 적 약 먹기 싫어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자주 했던 말이기도 하네요.
하하, 그러셨나요? 박이나님 혹시 달래를 좋아하세요?
네, 사실 저는 달래를 먹고 나면 입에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즐겨 먹는 편은 아니었죠.
초무침을 하면 향이 특별해 냄새가 조금 나지만 된장찌개에 넣으면 된장 맛을 아주 시원하게 하는 영양 좋은 식품이니 몸 생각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 그럼 오늘 저녁에는 달래 된장찌개로 입맛을 한껏 돋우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리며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아이유의 너의 의미. 오월에 흠뻑 취하다 보니 어느덧 작별할 시간이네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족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며 가정의 소중함과 의미를 되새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양영상미디어센터와 고양시 덕양노인종합복지관이 함께하는 행복한 에버그린 라디오는 매주 목요일 열두 시 점심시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도 기다리고 있으니 이 층 사무실로 많은 신청 바랍니다.
우리 주변의 공동체를 돌아보며 서로 아끼고 배려하는 따뜻한 눈부신 오월이 되시기를 바라며 마지막 곡으로 조용필의 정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박인화,
정인순이었습니다. 에버그린 청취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에버그린 청취자 여러분, 사랑합니다.